어, 그게 뭐더라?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갑자기 멈춰섭니다. 분명히 사러 온 게 있었는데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메모지를 찾아봐도 집에 두고 왔고 머릿속은 하얘집니다. 아까 그 사람 이름이 뭐였지? 분명히 이십 년을 알고 지낸 이웃인데 이름이 목구멍까지 올라왔다가 사라집니다. 어? 내가 왜 여기 왔지? 방에 들어왔는데 무엇을 하러 왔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멍하니 서서 천장만 쳐다봅니다. 지금 고개를 끄덕이셨나요? 혼자만 그런 게 아닙니다. 실제로 육십 대 이상 열 명 중 일곱 명이 이런 경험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게 정말 나이 탓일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치매 오는 거 아니야? 이제 늙었나 봐. 하지만 의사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기억력 저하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질병이 아닙니다. 바로 뇌가 제대로 깨어나지 못한 상태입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뇌는 고장난 게 아닙니다. 단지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마치 겨울잠을 자는 동물처럼 여러분의 뇌세포는 지금 졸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잠든 뇌를 깨우는데 단 오 분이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세계적인 신경과 전문의들이 공통으로 말합니다. 아침 첫 한 시간의 습관이 뇌의 나이를 십 년 젊게 만든다고요. 약도 아니고 비싼 영양제도 아닙니다. 그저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간단한 습관 하나면 됩니다. 오늘 의사들이 직접 추천한 뇌를 깨우는 아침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칠십이 세 할머니가 깜빡하던 기억력을 되찾았고 육십팔 세 할아버지는 신문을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여러분의 기억력이 돌아오는 순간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우리 뇌는 기억을 잃어버리는 걸까요? 여러분, 이 순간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원인을 알아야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뇌는 밤새 쉬지 않고 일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에도 기억을 정리하고 세포를 복구하고 독소를 배출하느라 바쁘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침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우리 뇌는 매우 약한 상태로 깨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수면 동안 우리 몸에서는 수분이 계속 빠져나갑니다. 땀으로, 호흡으로, 소변으로 말이죠. 그러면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마치 오래된 케첩처럼 흐름이 느려지는 거죠. 이렇게 끈적한 혈액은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합니다. 뇌세포들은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한두 번이면 괜찮습니다. 문제는 이 상태가 매일 수개월, 수년간 반복된다는 겁니다. 뇌세포는 서서히 피로해집니다. 처음엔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신호가 옵니다. 아까 그 사람 이름이 뭐였지? 단어가 입 밖으로 안 나옵니다. 책을 읽다가 같은 줄을 세 번 읽습니다. 집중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그냥 건망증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뇌혈류 저하로 인한 초기 경고 신호라고요. 뇌가 지금 산소와 영양이 부족하다고 도와달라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육십 대 이상 인구의 칠십삼 퍼센트가 이런 가벼운 기억력 저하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중 절반 이상은 아무런 관리 없이 방치한다고 합니다. 그냥 나이 탓이려니 하고 넘어가는 거죠. 하지만 이 작은 신호를 무시하면 나중엔 훨씬 큰 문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지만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모든 문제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생각보다 훨씬 간단한 방법으로 말이죠. 세계 신경과학 연구팀들이 수년간 연구한 결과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영국 옥스퍼드 대학, 일본 도쿄 의과대학 연구진들이 모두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아침 일 시간의 습관이 뇌의 나이를 십 년 젊게 만든다. 십 년입니다. 여러분이 칠십 세라면 육십 세의 뇌로, 육십오 세라면 오십오 세의 뇌로 되돌릴 수 있다는 겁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하지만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그럼 뭘 해야 할까요? 비싼 약을 먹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특별한 영양제를 사야 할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할까요? 전혀 아닙니다. 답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바로 공복물과 두뇌 활성 루틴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마시고 간단한 동작 몇 가지만 하면 됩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강력한지 아십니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 첫 삼십 분, 미지근한 물 한 잔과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만으로 뇌 속 혈류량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 말은 뇌세포의 산소와 영양이 이십 퍼센트 더 많이 공급된다는 뜻입니다. 마치 꺼져가던 전구에 전기를 다시 연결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두웠던 방이 환해지듯이 여러분의 뇌도 다시 밝아집니다. 흐릿했던 기억이 선명해지고 집중력이 돌아오고 단어가 술술 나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장 내일 아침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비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는 걸까요? 과학적 근거를 알아야 믿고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 한 잔이 혈액을 깨웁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 몸에서는 약 오백 밀리리터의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이건 생수병 한 개 반 정도의 양입니다. 이렇게 수분이 빠지면 혈액이 걸쭉해집니다. 마치 묽은 죽이 식으면 되직해지는 것처럼요. 이 상태에서는 혈액이 뇌의 가느다란 혈관을 통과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십오 분 만에 혈액 점도가 낮아집니다. 끈적하던 혈액이 다시 부드럽게 흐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이 원활하게 공급됩니다. 뇌세포들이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두 번째, 스트레칭이 신경 연결을 자극합니다. 간단한 목 돌리기, 어깨 들썩임, 손가락 펴기, 이런 작은 동작들이 뭐가 대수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동작들이 놀라운 일을 합니다. 목과 어깨를 움직이면 경동맥을 통해 뇌로 가는 혈류가 즉시 증가합니다. 손가락을 펴고 오므리면 뇌의 운동 영역이 활성화되고 이게 전두엽까지 자극합니다. 전두엽은 뭘 하는 곳일까요? 바로 기억하고 판단하고 집중하는 뇌의 사령탑입니다. 세 번째, 아침 음식이 뇌세포를 깨웁니다. 뇌는 우리 몸 전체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쓰는 대식가입니다. 특히 아침에는 밤새 굶주린 상태죠. 여기에 올바른 영양을 주면 뇌가 깨어납니다. 달걀 노른자, 블루베리, 호두, 녹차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달걀 노른자에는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들어있습니다. 아세틸콜린은 기억을 저장하는 신경 전달물질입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호두의 오메가쓰리는 뇌신경을 연결하는 기름입니다. 녹차의 카페인과 테아닌은 도파민을 활성화시켜 집중력을 높입니다. 이 모든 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단순합니다. 물, 움직임, 음식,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뇌를 다시 깨웁니다. 이론만 들으면 반신반의하실 겁니다. 그래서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먼저 칠십 세 이정자님의 이야기입니다. 이정자님은 매일 아침 커피 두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깜빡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특히 약 먹는 시간을 자주 잊어버렸습니다. 혈압약을 두 번 먹거나 아예 안 먹고 지나가기 일쑤였습니다. 신문을 읽어도 무슨 내용인지 머리에 안 들어왔습니다. 같은 줄을 몇 번이고 읽었습니다. 그러다 딸의 권유로 아침 습관을 바꿨습니다. 커피 대신 미지근한 물 한 잔, 그리고 간단한 스트레칭 오 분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게 뭐가 달라지겠어? 하지만 삼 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약 먹는 시간이 정확히 기억났습니다. 알람 없이도 아침 팔 시, 저녁 팔 시가 되면 자연스럽게 생각났습니다. 신문을 읽을 때도 집중이 끊기지 않았습니다. 한 번 읽으면 내용이 머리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이정자님은 말했습니다. 머릿속에 안개가 걷힌 느낌이에요. 이렇게 맑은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육십팔 세 박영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영호 씨는 은퇴 후 집에만 계시다 보니 아침을 대충 드셨습니다. 빵 한 조각, 커피 한 잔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전 내내 머리가 멍했습니다. 티비를 봐도 내용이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권했습니다. 아침 식사를 제대로 드셔보세요. 특히 뇌에 좋은 음식으로요. 박영호 씨는 매일 아침 달걀 한 개와 블루베리 스무디를 챙겨 드셨습니다. 두 달이 지난 후 정기 검진에서 인지 기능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기억 점수가 십팔 점에서 이십육 점으로 올랐습니다.
담당 의사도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생활 습관 하나 바꾼 게 어떤 약보다 효과적이었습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아침 습관을 바꿨다는 겁니다. 특별한 치료를 받지 않았습니다. 비싼 영양제를 먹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아침 십 분 뇌를 깨우는 습관을 실천했을 뿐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딱 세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단계, 기상 직후 물 한 잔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화장실 다녀오시고 제일 먼저 할 일이 물 마시기입니다. 양은 삼백 밀리리터, 종이컵으로 한 컵 반 정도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찬물은 피하세요. 찬물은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미지근한 물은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서 혈류를 개선합니다. 천천히 마시세요. 급하게 들이켜지 마시고 한 모금씩 음미하듯이 마십니다. 두 번째 단계, 오 분 스트레칭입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거실로 나오세요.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시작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세 가지 동작만 기억하세요. 먼저 팔을 천천히 머리 위로 올립니다. 하늘을 향해 쭉 뻗으세요. 오 초 유지하고 내립니다. 이걸 다섯 번 반복합니다. 다음은 목 돌리기입니다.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그 다음 왼쪽으로 돌립니다. 절대 빠르게 하지 마세요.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좌우로 각각 다섯 번씩 합니다. 마지막은 손가락 펴기입니다. 주먹을 쥐었다 펴기를 반복합니다. 십 번 정도 하세요. 이 세 동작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가 즉시 증가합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바로 받으실 겁니다. 세 번째 단계, 뇌활성 아침 식사입니다. 메뉴는 간단합니다. 달걀 한 개, 블루베리 한 줌, 호두 세 알, 이게 기본 세트입니다. 달걀은 삶은 달걀이 가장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신선한 게 없으면 냉동도 괜찮습니다. 호두는 그대로 드셔도 되고 잘게 부숴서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여기에 녹차 한 잔을 곁들이면 금상첨화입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공복 상태를 너무 오래 유지하지 마세요. 물 섭취량도 한두 컵으로 조절하시고 약 복용 시간을 지켜주세요. 이 세 단계를 매일 아침 실천하세요. 총 소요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딱 십오 분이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닙니다. 다음 주부터가 아닙니다. 오늘 밤 자고 일어나는 내일 아침부터입니다. 복잡한 약도 필요 없고 비싼 영양제도 필요 없습니다. 병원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아침 십오 분 여러분의 뇌를 깨우는 시간을 가지세요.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물 한 잔, 이건 뇌의 첫 전원 버튼입니다.
미지근한 물 삼백 밀리리터가 여러분의 혈액을 깨우고 뇌세포에 산소를 공급합니다. 스트레칭 오 분, 이건 뇌회로를 깨우는 스위치입니다. 간단한 동작 세 가지가 뇌혈류를 이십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뇌활성 아침 식사, 이건 기억력의 연료입니다. 달걀, 블루베리, 호두가 여러분의 뇌세포를 다시 살아나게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뇌는 늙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뇌세포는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깨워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마치 겨울잠 자는 곰처럼 여러분의 뇌는 잠들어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제 깨울 시간입니다. 칠십 세 이정자님이 그러셨습니다. 삼 주 만에 약 먹는 시간을 정확히 기억하게 됐습니다. 육십팔 세 박영호 씨는 두 달 만에 기억 점수가 팔 점이나 올랐습니다. 이 두 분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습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부모님께 보여드리세요. 배우자와 함께 보세요. 친구분들과 꼭 공유하세요. 여러분 주변의 소중한 분들이 맑은 기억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일 아침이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물 한 잔으로 시작하는 새로운 하루, 스트레칭으로 깨어나는 뇌, 건강한 아침 식사로 충전되는 기억력. 이 모든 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더 맑고 또렷해질 겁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